아직 캠을 안 산 건가? 아, 시구이, 로지텍. 나도 그거랑 엄청 고민했었는데. 고민하다가 요걸로 산 건데. 따따따따따따. 공지를 한번 읽어볼까? 날도님 공지를. 방송을 되게 짧게 하시는구나. 30개 쏘고 시참하면 돼요? 근데 나 피파 하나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Ooh, twerk contest. Twerk contest. Twerk contest. It's about to be a twerk contest. Fuck. Twerk contest. Twerk contest. Twerk contest.
아, 그냥 살짝 취미 느낌으로 그냥 하는 거구나.
It's about to be a twerk contest. Hey, you got the little booty fucked up. Get off the liquor. She ready to cut up. She going dumb with the butt, but last time I hit it from behind, I got roughed up.
<laughs> 그치? 일도 해야 되는데 방송 오래 하면 죽지, 사람.
You got the big girl fucked up, little nigga, I still hit it like putt putt. Real freak, I already know what's up. I go to sleep every time I get sucked up.
그래도 되게 부지런하다. 나도 본업이 있긴 하지만 지금 살짝 좀 널널한 본업이어가지고 할 수 있는 건데 나는 직장 생활하시면서 방송하는 사람들 보면은 겁나 부지런한 것 같아. 그냥 직장인이신 거죠?
또로롱 님 어서오세요.
안녕. 무서워. 직장인. 근데 막 그 있잖아. 내가 요 며칠 아프리카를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는데 직장하면서 방송하신 분들 막 핸드폰 카메라로 밖에서도 하고 막 그러던데. 자꾸 잔디가.
나 너무 심심하다. 놀 사람이 없다. 친구 구한다. 아직 초보라 술 먹고 좀, 뭐야, 소통 잘하는데. 난 오늘 10개만 까면은 빙고 안 빙고 할 수 있다. 밥은 드셨나요?
I get those goosebumps every time, yeah. You come around, yeah.
사고빠 오늘 시참하자. 아, 우리 내 방에 콘프라이트 먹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밥 먹었냐고 하면은 콘프라이크 먹었다고 한다? 맛있어? 나 그 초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맛있나요?
I get those goosebumps every time, yeah. When you're not around, when you throw that to the side,
그 마지막에 본 게 그 뭐야, 대파 파맛 나는 시리얼 먹고서 바로 버렸거든요. 깜짝 놀래가지고. 진짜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 오늘. 어떡하지?
Barely even got enough change in the meter. Double part looking like Bane in the beater. Her friend keep helping detangle the weave. Only jumped in the front seat to play with the speakers. Let my plans,
간단하게. 오동동 주장. 오늘은 오동동 주장 아니잖아. 아니, 운동했으면 더 든든하게 먹어야지. 내 아는 헬창 남자의 동생은 운동하고 닭가슴살도 먹고 밥도 먹고 엄청 많이 먹던데. bulk up 해야 된다고? 난 다음 주부터 운동 다시 할 거야. 다음 주부터. 아, 다음 주가 아니야. 다음 달부터. 다음 달부터 다시 할 거야. 살이 너무 쪘어.
왜 그래? 나 지금 8kg 쪘어. 내 뱃살을 사람들이, 나 근데 방송할 때 가끔 뱃살 나오거든요? 최대한 조심하고 있긴 한데, 나도 모르게 움직이다가 보여줘. 일단 팔뚝이 두꺼워. 아, 오빠 오늘도 게임하나? 이거 내가 그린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뭐, 이 정도야 뭐. 뭐라고 써있는 거게? 오. 왜 저래? 근데 이게 그 되게 그거 알아? 그 OBS 그러니까 캠 OBS랑 아니 OBS랑 캠 화면에서 볼 때랑 아프리카 방송에서 볼 때랑 내 얼굴이 달라. 여기 강탁이라고 써 있는 거야. 어디에요? 어디에 문신 있어요? 허벅지? 맞아, 허벅지에 많이 하던데? 오동동 같다고 하니까 좀 지우고 해야 돼. 혹시 캠방 시작하시면 허벅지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laughs> 캠방 시작하면은 허벅지 구경을. 왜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있는 사람 중에 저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아이고, 불편해, 뭐가. 너무 밝은 것 같기도, 오늘.
Ever since I left the city, you got a reputation for yourself now. Everybody knows
아, 나도 지우고 싶은데 그거 진짜 짱 아프대. 내가 들었어.
Ever since I left the city, you
짱 아프다 그래서 못 지우는 거. 혹시 이거 인터넷